네, 안녕하세요. 마스터 소믈리에 펠릭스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대표 와인잔의 명칭과 에티켓에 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와인잔의 명칭에 대해서 제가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와인잔 잡기인데요. 립이라고 하는 부분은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입을, 입술을 맞추는 부분이 되겠지요. 그리고 두 번째, 볼 또는 body라고 하기도 합니다. 몸체를 말하는 거거든요. 이 부분입니다. 와인잔을 건배를 하는 부분이 됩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가장 중요시되는 이유는 딱 하나가 있습니다. 절대 지문으로, 즉 손바닥으로 볼 부분을 잡지 않는다는 것이 바로 와인 에티켓의 첫 번째 에티켓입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스템 부분입니다. 소믈리에가 와인을 tasting할 때 이 다리 부분을 잡는데요. 이 부분이 바로 스템이라고 합니다. 스템을 잡는 이유는 소믈리에가 와인을 감별하기 위해서 예를 들어서 베이스나 스템 부분이 아닌 볼 부분을 감싸듯이 잡는다고 하면은 손바닥에 있는 온도에 한해서 와인의 온도가 올라가기 때문에 미세한 맛과 향을 놓치게 됩니다. 그것을 방지를 하기 위해서 스템을 잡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베이스 부분입니다. 받침을 해주는 가장 아랫부분이 되겠죠. 자, 이 부분은 어떻게 잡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런데 흔히들 보시는 영화라든지 드라마에서 보시면은 swirling이라 해서 와인잔을 잡고 돌리는 행위를 하세요. 자, swirling을 할 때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바닥에 와인잔을 이 상태 그대로 나, 놓고 난 다음에 잔을 돌리시면 됩니다. 그런데 단 하나 유, 유념하실 거는 swirling을 하실 때 이 베이스 아랫부분에 코스터라고 하는 잔 받침이나 아니면은 일 인 테이블 매트죠. 식탁에 가면 사각형으로 짜여 있는 테이블 매트가 깔려 있는 상태라면은 swirling을 하셔도 무방하지만은 그렇지 않는 경우에는 반드시 스템 부분을 붙잡고 swirling을 하셔야 됩니다. 이유는 고가의 와인이든 고가의 와인잔이 아니든 간에 일반 대리석이라든지 일반 식탁에서 바로 돌리는 swirling 행위를 하게 되면은 잔 베이스 아랫부분에 스크래치가 나기 때문에 그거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함입니다. 두 번째 페이지 보시겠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잔이라고 할 수 있는 레드와인 잔입니다. 흔히 말하는 보르도 잔, 즉 프랑스, 프랑스를 대표하는 보르도 스타일의 와인잔이기 때문에 보르도 잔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용량은 오백십에서 육백 밀리리터, 나와 있는 와인잔 중에서 가장 큰 용량을 자랑합니다. 쉽게 말해서 맥주 오백 씨씨 한 잔을 끝까지 따라 담았을 경우 이 한 잔이 다 들어가는 굉장히 큰 넓이가 되겠죠. 그리고 가장 대표적인 스타일이고요. 가장 무난한 스타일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제가 더 팁을 말씀드리면은 선물용이나 소장용으로 많이들 와인잔을 구비를 하시는데 대표적인 브랜드로 리델사가 있고요. 그리고 슈피겔라우, 그리고 로나가 있습니다. 그런데 리델과 슈피겔라우는 독일과 오스트리아 제품이고요. 그리고 로나는 체코, 체코슬로비아 제품입니다. 이 와인잔들이 좋은 점이 하나 있습니다. 선물용이나 소장용으로 가치가 있다는 건 바로 이 하나입니다. 립 부분, 방금 전에 보셨던 입을 닫는 이 립 부분이 얇을수록 와인과 입술과의 관계가 더 가까워지기 때문에 와인의 스킨십이 더 황홀하다는 거죠. 즉 다시 말해서 고급 와인일수록 고급 와인잔 드시게 되면 바로 그 와인에 대한 포텐셜을 제대로 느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와인잔을 고르실 때는 항상 립 부분을 보시면 됩니다. 만약에 선물을 내가 와인잔을 받았다 치더라도 볼 부분의 두께보다는 립 부분의 두께를 보고 얇고 견고하게 짜여 있다면 그 잔이 바로 좋은 잔입니다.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글라스입니다. 버건디 또는 부르고뉴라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프랑스, 보르도가 아닌 대각선 삼백이십 킬로미터 내지 삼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정도, 즉 내륙지방에 위치하고 있는 부르고뉴 지역에서 생산되는 피노 누아라고 하는 품종에 한해서만 사용할 수 있는 와인 글라스입니다. 그런데 방금 전에 보셨던 보르도 와인 글라스랑 차이점은 바로 볼 부분의 각도입니다. 보르도 와인잔은 볼 부분이 남성적으로 역동적으로 올라가면서 입을 대는 부분도 굉장히 넓게 되어 있는 형태이지만 이 잔 같은 경우에는 볼 부분은 여자의 골반을 연상시키게 오목하게 되어 있으면서 위쪽으로는 좀 더 좁게 되어 있습니다. 자, 잔이 이렇게 고안이 된 이유는 피노 누아라고 하는, 즉 부르고뉴에서만 생산이 되는 프랑스 지역 품종이죠. 피노 누아 품종에는 바로 아로마 부케가 있는데 모든 와인은 아로마 부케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좀 더 제가 쉽게 말씀드리면 피노 누아 이 품종은 가지고 있는 원초적인 향, 즉 아로마와 부케가 굉장히 뛰어난 향이기 때문에 잔이 이렇게 고안된 형태에서 swirling을 하게 되면은 넓은 볼의 넓이에 의해서 팽배할 때까지 굉장히 많은 향이 이 안에 감싸지겠죠. 그리고 와인을 마실 때, 즉 윗부분이 좁아지는 모양이기 때문에 그만큼 더 강렬하게 향을 맡을 수 있게끔 고안된 게 바로 이 잔의 특징입니다.